안녕하세요. 박 교수입니다. 오늘 피스 네트워크 들고 왔어요. 자, 특히 오늘은 제가 정말 중요한 내용 준비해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알트코인 시장 전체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시총인 토탈 보시면요. 최근 자 시장 전반적으로 거래량 줄면서 무기력한 흐름 이어가고 있었는데요. 자 오늘 다시 거래량 늘어나면서 의미 있는 움직임 포착됐습니다. 자 이는 세력이 물량을 던지면서도 동시에 다시 매집을 준비하는 흔적일 수 있다는 점에서 이건 단순한 횡보 아니라요. 큰 변동성 앞둔 숨고르기 구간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피스 네트워크 차트 보시면요. 최근 급등 이후에 꾸준히 하락세 이어가고 있어요. 자, 거래량도 급등 당시에는 강하게 터졌지만, 이후에는 점차 줄더니 지금은 거의 없는 수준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자, 윗꼬리나 아랫꼬리 같은 변동성 신호도 크지 않고요. 단순히 가격이 서서히 흘러내리면서 바닥을 찍고 있는 전형적인 지금 조정 국면입니다. 자, 이런 패턴은요. 보통 세력이 매집을 끝내고 나서 다시 반등 타이밍 노릴 때 자주 나타납니다. 실제로 호재 뉴스들도 간간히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미 상무부 GDP 등 공식 경제 지표를 블록체인에 실시간 공개하기 위해서요. 자, 피스 네트워크를 공식 파트너로 선정했죠. 자, 이 발표로 피스 네트워크요 단순한 암호화폐 아니라 자 정부 공식 데이터를 전달하는 자 공인된 인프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즉, 피스 네트워크여 급등 이후에 거래량 감소 하락세로 단기적으로는 힘이 빠져 보일 수는 있겠지만요. 호재 뉴스와 네트워크 확장 고려했을 때에 다시 반등 구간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열어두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요. 그냥 차트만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세력은 이더스캔이나 이런 온체인에서 자금을 미리 움직이고 있다는 거 아시나요? 자, 이건 단순히 거래준비가 아니라 매집과 유동성 공급을 지금 동시에 설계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대규모 자금 이동, 자, 거래소 입금, 그리고 급등이라는 전형적인 세력 시나리오가 이미 보인다는 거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만 저는 차트 해석이 아니라 세력의 움직임을 보고 진입합니다. 이게 바로 진짜 전략이에요. 제 개인번호고요. 010-5944-9909로 지금 정보 이렇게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세력의 움직임을 읽는 정보집과 자 매수 매도 타점을 모두 실시간으로 알려드립니다. 실제로 서싱트 급등했을 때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드렸던 문자거든요. 자 이렇게 문자 주신 분들께요. 제가 세력의 추적 자료 그걸 토대로 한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알려드립니다. 세력의 움직임을 읽는 저의 시그널 전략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먼저 온체인 자금 흐름을 포착하고 매수 타점을 잡습니다. 자, 거래소로 거대한 자금이 이동하기 시작하고, 특정 고래 지갑에서 반복적으로 토큰 이동 시작하면요. 자, 이거는 세력이 판을 깔고 있다는 신호예요. 그 순간이 바로 초단기 매수 진입 타점입니다. 그다음 첫 파도가 꺾이기 전에 빠지는 매도 타점을 잡습니다. 자 세력이 모아둔 물량을 순간적으로 터뜨리면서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급등 패턴 만들어지는데요. 하지만 이건 오래 가지 않습니다. 다시 강조드리지만 첫 급등 파도에서 빠르게 수익 실현하지 않으면요 세력의 매도 물량에 휘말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차트는 후행적입니다. 즉 세력이 이미 다 끝내놓고 결과만 보여주는 그림일 뿐이죠. 자 반면에 세력의 온체인 움직임 매우 선행적입니다. 자 그래서 그들의 자금 흐름을 읽으면요 시장을 어디로 몰고 갈지 미리 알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직 세력의 실제 행보만 보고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핵심인데요. 자, 코인 시장은 주식 시장과 근본적으로 구조 자체가 달라요. 자, 주식처럼 거래소가 하나로 통합되어 있는 게 아니라요. 거래소마다 상장 시점도 다르고 거래량도 다 제각각입니다. 즉, 우리가 보통 기술적 분석이라고 부르는 자 차트 분석이라는 게 특히 알트 코인에서는 절대적인 기준이 되기 어렵다는 거죠. 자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 시장은요 비트코인을 기축으로 삼고 움직이기 때문에요. 자 비트코인을 제외한 대부분의 알트들, 자 거대한 자금력과 재단 소수의 의지에 따라서 자, 움직이는 구조라는 거죠. 자 결국 중요한 건 뭐냐? 차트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그 뒤에서 판을 짜고 있는 자 세력의 자금 흐름과 물밑에서의 움직임을 먼저 읽어내는 게 진짜 승패를 가른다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요. 정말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 수밖에 없는 정보입니다. 자, 단언컨대 이번 내용 제가 직접 추적해서 입수한 자료고요. 다른 곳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단독 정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정말 큰 결심하고 공개해드리는 거니까요. 자, 지금 이 시점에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 어떤 분석보다 진지하게 준비한 내용입니다. 자, 왜냐면요. 단순한 차트 분석이 아니라, 자, 국제 SCI 저널에 실린 암호화폐 논문 속에서 제가 도저히 믿기 힘든 링크 하나를 발견했고요. 한달 넘게 매일 추적하면서 확인한 내용. 자, 오늘 이 영상에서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며칠 전 미국계열 SCI 등재 저널에 게재된 한 논문을 읽던 중이었습니다. 자, 논문 자체는 암호화폐에 대한 화폐 엔트로피의 영향을 분석하며 화폐 엔트로피 공식을 활용해서 크립토 경제의 무질서도를 측정한 분석이었고요. 참고 문헌 중간에 도저히 논문에 어울리지 않는 익명화된 서버 주소 하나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자, 보통은 알고리즘 관련 자료나 깃허브 저장소를 넣는 게 일반적인데요. 이건 아예 언연 주소, 즉 다크웹 구조였습니다. 습니다. 일반 브라우저로는 접속이 안 되고요. 지금 이렇게 전용 브라우저를 사용해서 접속해본 결과, 직역하면 연구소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래에 트럼프 현 대통령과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만난 모습과요. 또 트럼프와 창펑 자오 바이낸스 전 회장. 자 그리고 바로 밑에는 레리 핑크 블랙록 회장과 일론 머스크까지 자 심상치 않은 사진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단에 이렇게 날짜들이 나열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장에서 실제로 터졌던 코인들의 예측 이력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자이 사이트에서 과거 언급된 코인들 몇 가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24년 10월 27일 XRP 리플이죠. 사이트 내부 로그에 직역하면, 자, 시장 혼조 구간에서 비정상적 유입 예고라는 설명과 함께 XRP가 표기되어 있었고요. 자, 아래 결과로 3주 안에 250%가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찾아봤더니 실제로 3주도 안 돼서 250% 이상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요. 자, 2024년 11월 5일 도지입니다. 자산 외부 노출 이후 일시적 폭등 예상. 이렇게 300%가 적혀 있었고요. 이후 실제로 도지 코인은 300% 넘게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놀라웠는데요. 2025년 1월 15일, 자, 오피셜 트럼프 너무나 유명하죠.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지금 이 로그가 작성되고 일주일도 안 되어서요. 자, 주요 거래소 상장 후에 18,000%나 폭등했습니다. 이 사이트 불규칙하지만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됩니다. 자, 이 사이트는 단순히 예전 데이터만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최근 6월 퍼지 펭귄에 이어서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9월 1일자 신규 항목에서 저번 오피셜 트럼프와 비슷하게 높은 인플루언서 기반 메타 토큰 감지 4주 내에 폭발적인 상승이라는 문구가 올라왔고요. 자, 이전 오피셜 트럼프에 비춰보면 10만원을 넣었을 때 그게 1800만원이 되었다는 거거든요. 자, 이번에도 매우 큰 대폭 상승을 예상해 봅니다. 정말 저도 이 기회에 저도 잘 잡아서 졸업까지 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구조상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형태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 정보가요, 무분별하게 확산되면 세력 쪽에서도 반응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사이트 주소와 원본을 공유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개별적으로 답장 드릴 수 있는 한에서요. 제 개인 번호고요. 010 5944 9909로 성공이라고 문자 남겨 주세요. 자, 그럼 이 코인 이름과 혹시라도 그 사이에 업데이트가 되면 추가적인 내용까지 모두 보내 드리겠습니다. 그간 제 영상 봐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자, 이런 걸 쉽게 말씀드리기도 믿기에도 허무 맹랑해 보일 수 있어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제가 이걸로 뭘 팔려는 것도 아니고요. 투자를 유도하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제 유튜브 채널 활성화 시키고 싶어요. 자, 그러니 여러분께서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문자 보내시는데 30초면 되세요. 자, 그리고 정보 받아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자, 그 어떤 리스크도 없어요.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바로 답장 드릴 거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자, 이 예측이 실제로 어떻게 움직였는지 추정 리포트를 가져와서 또다시 공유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